궁금하다 핑, 궁금하다 퐁, 궁금하다 궁금하다 핑퐁, 핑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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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퐁.
멍과 혹은 왜 생기나요? 궁금해요. 아, 그날 아침 난 기분이 참 좋았다. 거울 속에 내가 정말 멋있어 보였다. 거울 속에 멋진 분은 누구십니까? 네, 저는요, 핑이라고 해요. <laughs> 다른 날처럼 동화책을 읽으면서 퐁을 만나러 갔다. 그런데 과학자가 되려면 열심히 책을 읽어야. 으아! 그날 아침 나도 기분이 참 좋았다. 새 머리핀을 꽂았더니 내가 더 예뻐 보였다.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니? 퐁 공주님이 제일 예쁘다고? <laughs> 다른 날처럼 핑을 만나러 갔다. 그런데 랄랄,
핑! 왜 갑자기 색안경을 꼈어?
이거 멋지잖아. 그런데 퐁은 왜 머리에 보자기를 둘렀어?
아, 이거 예뻐서.
우린 알지, 우린 알지.
머리야.
핑이 왜 색안경을 썼는지,
퐁이 왜 보자기를 했는지 요걸로 다 봤지.
저기 퐁, 나 색안경을 왜 썼냐면
핑, 나도 말할 거 있어. 보자기 왜 했냐면
이렇게 됐어. 예쁜 네 얼굴이 왜 그렇게 된 거야?
너도 멋진 얼굴이 그게 뭐야? 아유,
우리 어떡해?
핑의 눈을 퍼렇게 만든 멍, 퐁의 이마를 볼록하게 만든 혹. 멍과 혹은 왜 생길까요? 우리 몸 구석구석에는 피가 흐르는 길, 핏줄이 골고루 퍼져 있어요. 이 길로 빨간 피가 흘러다니죠. 근데 뭔가에 세게 부딪히면 바깥쪽의 피부는 찢어지거나 상처를 입지 않아도 몸속에서 핏줄이 터져 피가 나오게 돼요.
요걸 몸 바깥에서 보면 퍼렇게 불그스름한 멍으로 보이죠. 그럼 혹은 왜 생길까요? 혹은 몸의 딱딱한 부분에서만 생깁니다. 딱딱한 머리, 손등, 무릎 이런 부분은 다른 곳보다 살로 되어 있는 피부가 얇아요. 얇은 피부 밑으로 역시 피가 흐르고 있죠. 근데 뭔가에 세게 부딪히면 다른 것처럼 핏줄이 터져서 피가 나오게 되는데 얇은 피부 때문에 흘러나온 피가 모여서 부풀어 오르게 되죠. 이게 혹이랍니다. 멍이나 혹이 생겼다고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시간이 지나면은 멍과 혹은 없어지니까요. 어때요? 이젠 안심이죠?
아, 핑, 너무 걱정 마. 며칠 지나면 다시 멋진 얼굴이 될 거야.
너도 곧 예쁜 얼굴로 돌아올 거야. <laughs>
거기 비켜요!
어? 우와! 우린 정말 좋은 친구야. 멍도 똑같이 들고
혹도 똑같이 나고. <laughs>
시퍼렇게 멍들고 볼록하게 혹났죠. 어딘가에 부딪혀 피가 터진 거래요. 우리 몸속 피 때문에 멍과 혹 되죠. 우리 몸속 피 때문에 멍과 혹 되죠.